네, 음, 콘덴서 마이크인데요. 이거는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콘덴서 마이크인데 GRACE라고 적혀 있습니다. GRACE라고. 외관 한번 제가 자세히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아, 보시면은 네, 스폰지 한번 빼볼까요? 스폰지 한번 빼보고, 네, 헤드입니다. 아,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이렇게 돼 있고, 예, 보시면은 예, 아, 모드명은 GRACE가 적혀 있는데 컨덴서입니다. 컨덴서, 컨덴서 구즈넥 마이크. 이것도 저희 창고 정리하다가 아, 발견된 제품인데 뭐 왜 창고에 있는지는 저희는 알 수는 없고, 일단 뭐 샘플로 저희가 테스팅용으로 받아가지고 어, 테스트하다가 창고에 넣어놨는지 뭐 알 수는 없습니다. 상황은, 스토리는. 네, 그래, 보통 이제 구즈넥 콘덴서 마이크들 가격들이 아, 한 이십만 원대 초반대, 국내 제품들, GRACE도 이거 국내 제품인 것 같아요. 이십만 원 초반대 정도에 팔리는데 새 제품이, 이거는 저희가 지금 뭐 거의 가격이라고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뭐 아주 싸게 지금 내놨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어, 창고에서 계속 갖고 있어봤자 뭐 별 의미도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주력으로 팔 수 있는 제품도 아니고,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그냥 구매하시면은 뭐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네, 일단 소리가 중요하니까 소리 한번 저희가 테스트 한번 해드리고, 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지금, 음, GRACE 콘덴서 마이크 세팅이 됐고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테스팅, 테스팅. 아, 테스팅, 테스팅. 하나, 둘, 테스팅. 예, 입과의 거리 한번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아, 테스팅, 테스팅. 하나, 둘, 하나, 둘. 소리 어떠세요? 아, 좀 붙였습니다. 테스팅, 테스팅. 좀 떨어졌습니다. 테스팅, 테스팅. 예, 마이크 소리, 예, 레벨 미터 잘 뜨고 있고요. 어차피 제가 레코딩한 음색이라서 뭐 참고만 하시면 돼요. 라이브 때는 또 이 소리하고는 전혀 다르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마이크가 고장이 난 마이크인지 정상인지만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 감도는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받침대가 포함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받침대가 필요하시면은 아, 연락을 주시면 돼요. 어, 받침대는 저희가 새 걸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어, 일단은 마이크 가격만 저희가 사이트에 올려놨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